벡스컴. 수컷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벡스컴 박실장입니다. 최근 일, 이 주 사이에 그래픽카드 시장에 엄청난 변화가 있었죠. 없다 없다 하던 물건들이 그냥 마구 쏟아져 나오고, 뭐 쏟아져 나오니까 가격은 당연히 막 이렇게 올라갔다가 뚝 계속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 덕분에 저도 갖고 있던 재고들 손해를 좀 많이 보기는 했거든요. 저희 매장 재고 있던 것 중에 삼공팔공이 하나가 있었는데 마지막으로 매입한 게 이백삼십만 원대, 거의 이백사십만 원대였어요. 지금 시점에서 팔면은 매입가 그대로만 팔아도 한 육칠십만 원 손해는 보는 것 같네요. 근데 그렇게 떨어져도 뭐 그렇게 기분이 나쁘진 않습니다. 빨리 가격이 떨어지고 안정화가 돼야 컴퓨터가 나가거든요. 차라리 더 빨리 떨어져서 피씨 시장이 좀 안정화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지금 제자리 찾아가는 중이니까 조금만 더 기다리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가격이 확 떨어진 건 코인 가격이 한번 출렁이면서 떨어졌던 게 그때가 시작이었는데, 결정타를 날린 건 이번에 출시한 신형 그래픽 카드들의 가격이죠. 삼공팔공 Ti와 이번에 소개해드릴 삼공칠공 Ti가 출시를 했는데, 삼공팔공 Ti는 얼마 전에 소개를 해드렸으니까 그 가격 하락을 확실하게 결정타를 날려준 RTX 삼공칠공 Ti 제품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바로 옆에 있는 기가바이트 RTX 삼공칠공 Ti 어로스 마스터입니다. 존재감이 정말 어마어마한 카드죠. 제품을 한번 살펴보면 이 두께만 놓고 봐도 정말 엄청나거든요. 삼 슬롯은 그냥 넘고요. 사 슬롯 정도는 피씨아이 슬롯에 여유가 있어야 장착이 가능할 정도로 엄청난 두께를 자랑하고 있습니다. 미니타워 케이스에는 장착이 불가능하니까 꼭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아, 이게 칠십급이 맞나? 얼핏 보면 칠십이라고 생각이 안 들고요. 팔십이나 팔십 Ti, 뭐 삼공구공이라고 해도 아, 구십도 엄청 크다 이런 느낌을 받을 정도의 사이즈 그리고 무게를 갖추고 있습니다. 디비상으로 보면 이 카드의 길이가 삼백이십사 밀리미터에 이 두께가 칠십 밀리미터거든요. 장착하고자 하시는 케이스의 스펙 꼭 확인하셔서 장착하려고 했는데 안 들어가서 니퍼로 커팅하고 그런 불상사 없도록 반드시 확인하시고 제품 구입하시길 바랍니다. RTX 삼공칠공은 지에이 백사 컷칩을 사용을 했었는데 이번 삼공칠공 Ti는 지에이 백사 풀칩을 장착을 해줬어요. 그래서 삼공칠공보다 조금 더 많은 쿠다 코어를 갖추고 있어서 육천백사십사 개를 탑재를 하고 있고요. 메모리는 삼공칠공의 경우 지디디알 식스를 장착을 해줬었는데 이번 삼공칠공 Ti는 지디디알 식스 엑스를 탑재를 해서 좀 더 빠르고 확실한 대역폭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메모리 성능이 올라간 만큼 게임 성능에서도 이점이 분명히 있을 텐데 그 부분은 조금 이따가 제품 보여드리고 게임 테스트 할 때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네요.
이 삼공칠공 Ti는 삼공팔공 Ti랑 마찬가지로 채굴 제한이 걸린 엘에이치알 제품이고요. 그래서 채굴 업자들한테 안 끌려가는 중이니까 제품만 좀 안정적으로 공급이 된다면 가격은 계속 조금씩 내려가면서 안정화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디자인을 살펴보면 쓰리 팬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 양쪽 두 가지의 팬은 같은 방향으로 도는데 가운데 팬만 반대 방향으로 돌거든요. 제품 설명을 보면 그렇게 돌았을 때 난류를 줄여서 공기 흐름을 원활하게 하고 그래서 쿨링 성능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Backplate 쪽을 보면 이쪽에 커팅이 되어 있거든요. 좀 뜨거운 열기를 좀 더 잘 배출할 수 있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고 어로스 로고랑 또 엘이디가 들어오는 어로스 마크가 새겨져 있습니다. 제일 눈길이 가는 부분은 이 측면에 있는 엘시디죠. 엘시디 Edge View라고 부르고요. 이 부분에는 그래픽카드의 온도라든지 그런 정보를 띄워놓을 수도 있고 지아이에프나 텍스트, 이미지 전부 다 원하시는 대로 설정이 가능하거든요. 기가바이트 알지비 퓨전 이 점 영 프로그램에서 세팅이 가능하고요. 이 엘시디를 통해서 정보를 얻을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소소하게 꾸미는 재미까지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픽카드 보조전원은 팔 핀, 팔 핀, 육 핀으로 되어 있어서 정격 파워 용량은 팔백오십 와트라고 적혀 있는데 뭐 최소 팔백오십 와트, 가능하면 천 와트급 이상의 power supply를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파워 커넥터 옆에 보시면 스위치가 하나 있거든요. 오씨, silent, 바이오스를 선택할 수 있는 메뉴가 있고 조금이라도 좋은 성능을 원하신다면 오버클럭 모드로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요. 난 조금이라도 조용했으면 좋겠다, 뭐 프레임 일, 이 프레임보다는 조용한 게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사일런트 모드로 놓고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구입 당시에는 바로 오씨 모드로 되어 있으니까 확인하시고 원하시는 모드로 스위치 바꾸고 재부팅만 해주시면 그 바이오스로 설정돼서 들어가니까 별도의 조작은 필요 없습니다. 상당한 크기의 쿨링 성능 좋고 디자인과 감성까지 갖춘 제품이라서 좀 저렴한, 최대한 가성비 있게 저렴한 제품을 원하시는 분들보다는 좀 확실히 좋은 거 쓰고 싶다, 존재감 확실한 감성까지 갖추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어로스 마스터 한번 체크해 보시는 것 좋겠네요. 자, 그럼 그래픽카드 디자인은 이 정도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궁금해하실 만한 게임 테스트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해상도는 큐에이치디로만 진행을 했고요. 게임은 총 세 가지 준비해봤거든요. 토탈워 벤치마크랑 배틀그라운드 풀옵션 리플레이 테스트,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버워치 풀옵션 리플레이 테스트입니다. 비교 제품군은 알티엑스 삼공팔공하고 알티엑스 삼공칠공이고요. 씨피유는 라이젠 오천구백 엑스, 메인보드는 기가바이트 비 오오공 어로스 엘리트, 메모리는 올로와이 십육 기가 모델로 삼천이백에 씨엘 십육 값입니다. 그럼 토탈워 영상부터 보여드릴게요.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로스 마스터의 boost clock은 거의 이천까지 찍어주고 있어요. 이천 이상 올라가고 있고 온도는 벤치 초반에는 한 육십오 도 정도에 있다가 벤치가 끝나갈 때쯤에는 육십 도 후반으로 온도까지도 아주 잘 잡아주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삼공칠공의 오십사 프레임보다는 칠 프레임 높은 육십일 평균 프레임을 보여줬고요. 퍼센트로 따져보자면 약 십이 퍼센트 정도 높은 성능을 보여주네요. 삼공팔공보단 구 프레임 정도 낮아서 약 십사 퍼센트 낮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하위 일 퍼센트 차이는 삼공칠공, 삼공칠공 Ti, 삼공팔공 윗단계로 올라갈수록 좀 더 큰 차이를 보여주네요. 토탈워의 경우 프레임 수치 자체가 높지 않다 보니까 별 차이가 없어 보이기도 하는데 조금 더 큰 수치를 보여주는 배틀그라운드 영상 보여드릴게요. 배그의 경우 하위 일 퍼센트가 세 가지 그래픽카드 모두 거의 비슷하게 나왔어요. 모두 구십팔, 구십구 이 정도로 거의 똑같이 나와줬고요. 평균 프레임은 약간의 차이를 보여줬는데 삼공칠공보단 삼공칠공 Ti가 육 퍼센트 정도 높게 나와줬고 삼공팔공보단 삼공칠공 Ti가 사 퍼센트 정도 낮게 나왔습니다. 이 정도면 세 가지 카드가 뭐 이렇게 체감할 만한 그런 차이는 보여주지 않는다고 보고요. 역시 고사양 부품들 테스트할 때 배틀그라운드로는 분별력을 갖지 못하는 것 같아요. 근데 또 막상 할 만한 게임 테스트가 없어서 넣긴 넣고 있거든요. 빨리 새로운 게임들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프레임 수치가 가장 큰 오버워치거든요. 좀 차이가 많이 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오버워치를 넣어봤는데 어느 정도 차이가 날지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리플레이를 돌려서 비교한 프레임이고요. 삼공칠공보다 칠십 Ti가 평균 프레임 약 이십 프레임 정도 높게 나와줬고 삼공칠공 Ti보다 삼공팔공이 약 이십사 프레임 정도 높게 나왔네요. 퍼센트로 보자면 약 십 퍼센트 정도씩 차이를 보여줬고요. 하위 일 퍼센트 역시 십 퍼센트 정도의 차이를 보입니다. 지금 세 가지 게임만 돌려본 거라서 딱 정확하게 이건 이렇다라고 말하기 조금 이르지만 뭐 대략적인 만져본 느낌을 말씀드려보자면 이미 삼공칠공 정도의 카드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뭐 새로운 게임이 나와서 엄청난 사양을 요구하는 게 아닐 땐 그냥 삼공칠공을 쓰시는 게 굳이 칠십 Ti나 팔십 Ti로의 업글은 뭐 큰 체감이 안 될 것 같고요. 다만 새로 피씨를 구입하거나 그래픽카드가 너무 오래돼서 좀 바꿔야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굳이 칠십 구입하실 필요 없이 가성비 조금이라도 가격을 낮추고 싶다고 하시면 삼공칠공 Ti, 가격 상관없이 난 조금이라도 성능이 높았으면 좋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삼공팔공 Ti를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영상을 촬영 중인 현재로서는 이 기가 어로스 마스터의 금액을 제가 알 수는 없지만 가격도 좀 매력있게 나와준다면 하이엔드급 피씨나 좀 감성에 목말라 있는 유저분들한테 아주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품 선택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부탁드릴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구십오 퍼센트 수컷들을 위한 방송 벡스컴 박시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